오는 팔월 삼십일부터 이십구일간 열리는 대한민국 황금녘 동행축제의 주요 내용을 이영 장관의 브리핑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이번 브리핑은 오는 삼십 일부터 진행되는.
어, 서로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고 서로 응원할 수 있는 그런 황금녘 동행 축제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주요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국이 들썩이고 지역 경제에 활력이 넘치도록 만들겠습니다. 이번 개막식은 구월 사일입니다. 대구 동성로에서 개최가 됩니다. 기업과 시민이 하나 되어서 지역 경제를 살린다는 의미로 대구의 디자이너분들과 시민들이 함께 동행 패션쇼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참여하셔서 우리나라의 우수한 의류산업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대구 치맥 페스티벌, 영광 불갑산 상사화 축제, 인천 부평 풍물축제 등 전국에서 구십여 개의 지역 행사가 한 달 동안 동행축제와 함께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특별히 대구 삼송빵집, 광주 궁전제과, 수원의 하얀 풍차제과점, 진천의 생거 진철쌀 등 십칠 개 지역의 스물세 개 향토기업이 동행축제에 동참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로는 온 국민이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우리 경제 기살리기 챌린지를 매 주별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우선 첫째 주에는, 어, 개막식이 치러지는 대구의 치맥 페스티벌과 함께 외식 소상공인 기살리기로 시작을 합니다. 단골 맛집에서 식사들을 하시고요. 에스엔에스에 동행축제나 맛집 정보를 해시태그를 붙여서 홍보를 해주시는 일명 단골 맛집 사장님 기살리기 챌린지가 시작이 됩니다. 둘째 주는 우리 동네 지역상권 기살리기가 시작이 됩니다. 우리 동네 사람들이 북적북적 거릴 수 있도록 동네 축제, 지역 행사나 로컬 크리에이터, 백년가게 등 지역 hot place를 에스엔에스로 홍보하는 릴레이가 시작이 됩니다. 셋째 주는 가족 친지 기살리고 중소기업 소상공인도 기살리자라는 퍼레이드가 시작이 됩니다. 아, 이번 추석 선물은 우수한 중소소상공인 제품으로 좀 마련해 보시면 어떠실까요? 동행축제 기간에 중소소상공인 제품으로 선물하시면서 가족 친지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시고요. 우리 중소기업 소상공인 분들도 응원해 주신다면 할인 혜택도 받고 서로를 격려하는 일석삼조의 기쁨을 대한민국 곳곳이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주에는 전통시장 기살리기입니다.
추석 연휴를 앞두고 집집마다 장보기가 시작될 것입니다. 온누리 상품권, 할인권도 진행되고 있으니까 알뜰한 장을 전통시장에 나와서 꼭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판매자와 소비자가 모두 윈윈하는 소비축제를 만들겠습니다. 올해는 특별하게 일찌감치 추석 선물을 준비하시는 기관이나 기업을 위해서 동행축제 선물 세트 카탈로그를 제작을 했습니다. 대형마트에 가시면 보시는 멋진 카탈로그가 있지 않습니까? 저희도 정말 손색이 없을 정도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제품을 특별한 가격에 할인받을 수 있는 기회이고요. 또 구매하시고 나면 경품, 경품에 응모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뜻하지도 못했던 선물 박스 한 꾸러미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수한 동행축제 제품을 이번엔 해외 시장이랑도 연계를 합니다. 팔월에는 미국, 구월에는 인도네시아와 일본 등 해외 현지에서 우수 중소기업 제품 전시회를 개최하고 어, 우리 제품의 우수성을 알릴 계획입니다. 아, 아울러 그 많은 뉴스를 접해 보셔서 아시겠고 또 가까운 시장만 나가도 수산업에 종사하시는 우리 소상공인 분들의 시름이 굉장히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 점을 좀 염두에서 동행축제 내내 해양수산부와 함께 수산물 할인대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전통시장에만 사용이 가능했던 온누리 상품권을 노량진 수산시장에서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수산시장에 점차적으로 확대를 해서, 어, 판촉을 좀 활성화시킬 예정입니다. 아울러 동행축제 사 주 기간 동안 첫 주에 있는 외식 챌린지에 특별히 수산물과 관련된 외식 챌린지를 저희가 앞장서서 좀 진행할 예정입니다. 드디어, 어, 올해 두 번째 동행 축제입니다. 이번에도 정부, 지방자치단체, 대중소기업 하나 돼서 우리나라 경제 활력을 업하는데 정말 똘똘 뭉쳐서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남은 것은 국민 여러분들의 참여입니다. 주변 맛집과 전통시장을 이용해 주시고 중소기업 소상공인 제품을 구매해 주시기만 하면 충분합니다.
어기야 디야차.
어이야 디여차 동행축제 함께 손잡고 가잔다.
어이야 디여차 동행축제 함께 손잡고 가잔다. 대한민국 동행축제 함께하면 대박나는 동행축제 가잔다.